아프리카 가나에서 한 달살이 하게 됩니다. 8월 1일부터 29일까지 가나 코피아 센터로 벼 전문가로 파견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코피아는 농촌진흥청에서 운영하는 해외 농업기술 개발 사업으로 개발도상국의 농업 분야를 무상 지원하는 기구입니다. 외교부 산하의 한국국제협력단인 코이카와 비슷한 조직이죠. 코피아는 현지 맞춤형 농업기술 개발 보급을 통해 협력 대상국의 농업 생산성을 향상하고 소득을 증대하기 위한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위해 세계 22개국의 센터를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7개국은 베트남, 캄보디아, 필리핀, 스리랑카, 몽골, 라오스, 파키스탄이고, 아프리카 7개국은 케냐, 알제리, 에티오피아, 우간다, 세네갈, 짐바브웨, 가나이고, 중남미 6개국은 파라과이, 볼리비아, 에콰도르, 도미니카 공화국, 니카라과, 과테말라이고, 독립국가연합 2개국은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즈 공화국입니다. 예전부터 기회가 되면 코피아 사업에 참여하고 싶었는데 올해 그 기회가 제게 주어졌습니다. 코피아에서는 현지에서 센터를 운영하며 분야별 전문가 및 연구원을 파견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올 2월에 전문가 코피아 센터 파견 수요조사 공문을 보고 신청을 했습니다. 최종으로는 2개국의 2명만 2024년 코피아 라이스피아 사업 파견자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한 분은 세네갈 센터로, 저는 가나 센터로 갑니다. 아프리카 K 라이스 벨트는 쌀을 주로 재배하는 아프리카 7개국을 연결한 한국형 쌀 생산 벨트인데요. 서아프리카의 세네갈, 감비아, 기니, 가나, 중앙아프리카의 카메룬, 동아프리카의 우간다, 케냐입니다. G7 정상회담을 계기로 농림축산식품부에서는 세계 식량안보 기여를 본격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추진하는 K-라이스벨트 주요 사업은 아프리카에 적응 가능한 다수확 벼 종자를 생산하고 벼 재배 전문가를 파견하여 현지 농가를 교육하고 재배 기술자를 육성하는 것입니다. 2023년에 아프리카 7개국에서 생산한 벼 종자는 2321톤인데 이는 당초 목표치인 2040톤에 대비 14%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헥타르당 평균 생산성은 3.7톤인데 이는 사업 대상국 기존 평균 수량인 2.2톤 대비 68%를 증가한 비율입니다. 나라별로는 기니 1119톤, 우간다 515톤, 가나 331톤이며 주요 품종은 이시리 등입니다.
생산 기반 개선으로 육묘시설, 종자 저장고, 농기계 계류장을 신축하고 국내산 농기계 및 농자재를 도입했습니다. 생산 역량 강화로는 분야별 전문가를 파견하여 현장 기술 지원 및 모니터링을 실시했습니다. 파견 기간은 장기 3명, 단기 6명으로 벼 전문가 5명, 농기계 전문가 4명이었으며 5개국에서 850명을 대상으로 13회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2024년에 7개국 벼 종자 생산 목표량은 3,288톤으로 우간다가 1,120톤이고 기니가 640톤입니다. 제가 파견 가는 가나는 560톤이며 면적은 70헥타르입니다. 생산지역은 수도인 아크라에서 50km가량 떨어진 다웨냐 지역입니다. 품종은 한국 통일형 품종 기반인 코리아모, 아그야파, 그리고 현지 품종인 아그라, 레곤 1입니다. 가나에서는 1년에 벼를 두 번 재배할 수 있는데 7, 8월에는 일기작 벼를 수확하는 시기입니다. 제가 가나 현장에 도착하면 세 가지 품종은 이미 수확을 했을 것이고 수확 시기가 늦은 한 품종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프리카 가나를 가기 위해 황열병 예방접종도 하고 비자도 발급받았고 항공권도 발급받았습니다. 이제 18시간의 비행기를 타고 머나먼 아프리카로 가기만 하면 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